자, 안녕하세요. 오늘 매수 영상입니다. 어, 오늘도 굉장히 장이 좋았죠. 어, 저는 요즘에 바이오주를 조금 주의 깊게 보고 있는데 어제도 텔콘 알에프제약 영상을 올렸었죠. 자, 오늘은 크리스탈지노믹스라는 종목입니다. 어, 매수를 했고 지금 그래프 좀 크게 보면 어, 크리스탈지노믹스라는 종목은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의 그래프다 라는 걸 좀 볼 수 있죠. 그리고 어, 그래프 보면 딱 눈에 띄는 것들이 있죠. 이렇게 급등이 급등이 자주 있죠. 이렇게 지금 요게 좀 작아 보여도 퍼센트가 큽니다. 이게 퍼센트가 큽니다. 여기만 한번 볼까요? 바닥에서 찍고 요렇게 올라왔을 때 보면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요 조그만한 게. 그럼 이건 얼마일까요? 이거 이거 굉장히 크죠? 이 산, 이 산 거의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백오십 퍼센트. 어마어마하죠. 백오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수익이란 정말 어마어마한 거. 그래프를 보면 알, 알 수 있듯이 요런 급등들, 그리고 크고 작은 급등들, 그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가의 흐름은, 지금 주가의 흐름은 제가 봤을 때 이게 전체 다 볼 필요는 없죠. 최근, 최근 흐름만 보면 되겠죠. 저는 여기 정도까지 보면 될 거라 생각을 해요. 여기는 과거의 흐름들이고, 자, 그럼 이천십구 년도 한 중순 조-, 정도부터 여기 오른쪽 요렇게 지금 확대를 해보면 되겠네요. 자, 요게 지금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주가의 흐름이 약간 이렇게 조금 우상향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죠. 자, 요렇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오른쪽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코로나 때 이렇게 심하게 꼬라박고 난 다음에 완전 급등을 했죠. 급등. 그리고 하단 찍고 그 다음 상단 찍고 하단 찍고 상단 찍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구월 달에 엄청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구월달 급등하고 난 다음에 시월달, 십일월달 이렇게 쭉 뺐습니다. 그죠? 완전 바닥을 찍어버렸죠. 여기 지금 이백사십 일 이평선이 흘러가고 있는데 여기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자, 이백사십 일 이평선 참고로 좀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따라 그어보면 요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백사십 일 이평선. 자, 이백사십 일 이평선 위로 지금 포진해 있죠. 그리고 백이십 일 이평선도 보면 어, 요렇게, 요렇게 흘러가고 있네요. 백이십 일 이평선. 그래서 현재의 주가는 백이십 일 이평선을 이렇게 물고 어, 백이십 일 이평선 밑으로 이렇게 하락하지 않으면서 잘 이렇게 따라가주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과열도 없고 지금 주가의 어, 위치는 과열도 없고 딱 좋습니다. 기름기도 많이 빠졌고 어, 괜찮아 보이네요. 그래서 저는 매수했습니다. 일단 이 종목을 매수를 했고, 제 평단은 얼마냐? 자, 제 평단은 어, 만 육천백 원입니다. 만 육천백 원. 자, 여기죠. 만 육천백 원. 지금 현재가는 만 오천칠백 원이죠. 그래서 저 지금 어, 마이너스 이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이 점 칠삼 퍼센트. 마이너스 이 점 칠삼 퍼센트. 자, 어떤 분이 그러시는데 이제 제가 매수를 하고 난 다음에 저는 이미 영상에 이제 등록했을 때 뭐 플러스 한 뭐 사 퍼센트 정도 나 있다, 뭐 삼 퍼센트 정도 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왜 상승해 있는 종목만 방송을 하냐 라고 또 문의가 있어서 이번에는 어 아예 그냥 <laughs> 마이너스 있는 걸 찾아서 찾아서 영상에 등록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뭐 이럴 필요는 없죠. 그리고 뭐 제가, 제가 이렇게 영상을 등록하는 거에 매수 유도를 하-, 위한 건 아닙니다. 저의 그냥 부-, 단순 주식 브이로그죠. 음, 주식 브이로그입니다. 그래서 따라 사라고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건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 자, 여튼 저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이 점 칠삼 퍼센트. 근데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야 하루에 왔다 갔다 하는 범위 내에 있고, 저는 뭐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져야 약간 좀 대응해볼까 정도지, 이 정도는 뭐 대응할 이유가 없습니다. 박스권 안에서 지금 하단 부분에 위치해 있죠. 자, 여기서 매집을 쭉 꾸준히 하고 있죠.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동을 줄여가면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추세는 깨지 않고 조금 더 한 좀 하락을 해서 매수 기회를 좀 더 줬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기 좀 이 차 매수를 진행하게. 그럼 여기는 얼마냐? 여기는 한, 한 만 오천 원대 정도 오면 또 추가 매수를 또 진행하고 싶네요. 이 가격대를 줄지 모르겠지만 여기 검정색으로 좀 칠할 거예요. 헷갈리니까. 여기 정도를 주면 또 추가 매수를 하고 싶은데 줄지 모르겠습니다. 매수를 하고 난 다음에 결국은 어, 여기까지 보는 거죠. 여기까지 봅니다. 저는 여기까지 일단 볼 겁니다. 그러면 매도 예상 가격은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하면 전고점 정도 되겠네요. 한 이만 팔백, 이만 팔백 원 정도 되겠네요. 이만 팔백 원. 자, 그러면 제가 매수한 요 붉은색 선에서 여기 검정색 선 매도 예상, 제가 여기 정도에 매도하겠다 라고 하는 곳까지 수익률을 대충 계산을 해보면, 자, 몇 퍼센트냐? 한 이십팔 퍼센트 나옵니다. 자, 이십팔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내고 나오겠다라는 거죠. 자, 뭐 제 마음대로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면은 어우 굉장하죠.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어, 그래프를 조금 크게 본다고 하더라도 보이시나요? 지금 거래량이 살아있습니다. 계속 거래량이 살아있습니다. 거래량이 엄청나죠. 지금 우리가 과거 이력을 봐도 이렇게 지금 계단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급등을 했을 때도 거래량이 꾸준히 살아있었죠. 꾸준히 살아있었습니다. 자, 지금 파동을 그리면서 어, 올라가고 있죠. 저점을 이렇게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죠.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방 더 튀어 올라가겠죠. 튀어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 이유 없이 이 주가가 이렇게 질질 흘러내리진 않겠죠. 왜냐?
지금 주가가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쭉 꾸준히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면 재료가 있어야 돼요. 재료가. 그러니까 뭔가 모멘텀이 있어야 됩니다. 개인이 아무리 매수를 한다고 해도 주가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죠. 절대 이렇게 올라갈 수 없습니다. 뭔가 기대감이 있고 세력에 의해서 올라가는 거죠. 절대 개인이 이렇게 주가를 올릴 수 없죠. 자, 그러면은 크리스탈지노믹스는 어떤 호재가 있냐, 어떤 기대 심리 때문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계속 작업을 치고 있냐. 코로나 치료제 있죠. 코로나, 코, 코로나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 플러스 췌장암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 테마를 좀 많이 가지고 있죠. 자, 코로나 치료제 임상실험, 그 다음에 뭐 췌장암 관련돼서 호재가 뜬다. 그러면 날아가겠죠. 이렇게 좀 날아갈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저가 매집을 하면 되겠죠. 여기가 충분히 고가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고가가 아니라고 했는데, 아니 네가 고가가 아닌지 저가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 라고 한다면 이런 그래프의 이력 통계, 과거의 흔적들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를 봐야 되는 거죠. 어, 저는 바닥을 한 여기 정도 잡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단 부분을 여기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현재가는 어디일까요? 여기죠. 자, 너무 과거의 그래프는 또 볼 필요 없죠. 요렇게만 봤을 때, 자, 이 그래프의 지금 현재 위치에 있는 가격이 고가인가요? 딱 지금 중간 정도 와 있죠. 중간 정도 와 있습니다. 이 박스권 중에서도 중간을 분할을 해서 위쪽 부분에 과거에는 이렇게 위치해 있었다면 지금은 이렇게 하단 부분에 가격이 위치해 있다가 이제 올라섰죠. 다음 단계로 올라섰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다음 단계로 또 올라갈 단계인 거죠. 여기가 일 단계, 그죠? 일 단계. 자, 이 단계 올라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 삼 단계 가야 되겠죠. 지금 이 단계에 있는 거죠. 이 단계에 지금 하단 부분에 있습니다. 물론 다시 일 단계 밑으로 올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여기 이백사십 일 이평선 지나가는데 아래쪽까지는 뚫기는 조금 힘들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 개인 매수세가 보이시나요? 이거 개인 매수세 그래프입니다. 꾸준히 늘고 있죠. 개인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동시에 동시다발적으로 개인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매수를 이어간다는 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세력이. 자, 매집을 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절대적인 어, 지표가 될 수는 없으나 어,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계 구간에서, 여기 이 단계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 자, 상승을 하고 삼 단계 구간에서 주가가 머물러서 어느 정도 횡보만 해준다면 삼 단계에서 또 단, 또 다시 한번 슈팅을 노려봐도 될 만한 어, 그런 종목이 되겠죠. 자, 그리고 뭐 만약에 하락을 한다, 한다고 치더라도 여기서 또 추가 매수를 하면 되겠죠. 뭐 굳이 어, 요 하락에 대해서 겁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락을 한다고 하면 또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하락은 아래로 도대체 얼마나 열려있냐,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정도 열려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저는 오히려 그냥 떨어져 주면 thank you죠. 매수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어, 바닥이 열려있다. 위쪽으로는 호재에 따라 달라지겠죠. 근데 너무 또 이렇게 욕심내기보다 이렇게 매도 치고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상장돼 있죠. 크리스탈노믹스는 코스닥 상장돼 있고 시총이 가볍지 않습니다. 칠천백팔십육억 원입니다. 칠천백팔십육억 원. 코스닥 칠십사 위죠. 자, 백 위 안에 듭니다. 칠십사 위 하는 기업입니다. 자, 만 오천칠백 원이죠. 만 오천칠백 원. 오늘 마이너스 이 점 사팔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 그리고 당연히 보나마나 영업이익은 적자, 적자, 적자죠. 왜냐하면 신약 개발, 개발을 하는 회사니까. 근데 만약에 하나 터트리면 대박이 나는 거죠. 뭐 아니면 돕니다. 자, 크리스탈노믹스는 그러면은 뭐 여기 정도 좀 보면 되겠네요. 자, 이런 거 기업 개요도 좀 참고하면서 뭐 재밌죠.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한번 아, 이런 기업도 있구나 이렇게 좀 보면서 그래프도 크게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크리스탈지노믹스는 약간 아, 이런 흐름이었구나 하면서 또 공부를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충분히 좋은 위치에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매수를 했고, 매수를 하고 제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 종목을 또 선별을 해서 <laughs> 일단 영상 등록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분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글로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거북이 투자법 주식 카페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글들도 있죠. 제 이프로TV 아이디로 검색해보면 게시글, 뭐 댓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요런 것도 참고하셔도 좋겠네요. 자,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는 그런 주식 투자, 안전한 주식 투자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럼 성투하십시오.